이백 일 때 여기 왔었잖아. 기억 안 나?
몰라. 와, 와갖고 저기 혼났지 그냥.
어?
김태도 코를 깨물어갖고 그냥 혼났지.
아, 그건 이백 일 때가 아니고 이 사람 기억력이 진짜 없어.
아, 이백 일 때?
야, 채훈이 태어나기도 전이지 이백 일이지 뭐.
어, 왔었지.
돌, 돌, 채훈이 돌 되기도 전에
아, 아 하지마 채훈아.
이백 일 기념으로 왔었잖아. 근데 그때 우리 찍은 사진도 있어.
어, 그 애기 때하고 찍은 사진 아니야.
어, 애기 때. 근데 깐난쟁이 데리고 어떻게 왔는지 기억도 안 나.
음.
미쳤나 봐, 진짜. 돌도 안 된 애를 데리고.
저렇게 뛰어다니는 거 그냥 네 시간 동안 차 안에서 묶어놨으니 저 밀어버리는 거 아니겠지?
응?
화분? 아우, 또 누워서 김태도 가지 말라고 했어, 김채원. 생날리 같이 나 그냥.
아, 언제까지 기다려? 팔 층 빨리 가야지.
너 채원아 올라가고 싶어?
어.
올라가면 돼.
집에 갈까? 우리 저기 팔 층?
방으로 갈까? 방으로 가? 그래, 그럼 방으로 가.
네, 팔 층 우리?
네. 네.
나래 방에 가면은 뛰어놀지 못해. 좁아서.
정말?
어, 뛰어놀라고 여기 온 거야.
아, 팔 층아.
올라가?
팔 층 갈까?
그럼 이제 올라가.
응. 이제 올라가. 이 땀나, 땀나. 이제 올라가.
끊어. 엘리베이터 눌러.
잠깐만, 이거 하고.